트럼프와 머스크가 싸우더니 테슬라에서 200조가 증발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G7 무대에 처음 서고 교육계는 리박스쿨 논란으로 시끌시끌한데요. 단 3분이면 오늘 하루 이슈 싹 정리해드립니다. 오늘의 이슈 첫 번째, 트럼프 머스크 SNS 전면전. 트럼프가 머스크를 공개 저격하면서 시작됐습니다. 머스크는 즉각 앱스타인 파일이라는 폭탄을 던졌죠. 앱스타인은 아동 성범죄자. 그 파일에 트럼프가 연루됐다는 뜻입니다. 이 발언 이후 테슬라 주가는 그대로 폭락. 시가총액 200조 원이 증발했습니다. 이건 단순한 싸움이 아닙니다. 미국 대선과 금융시장, 그리고 전 세계 여론을 흔드는 정치 비즈니스의 전쟁입니다. 오늘의 이슈 두 번째, 이재명 대통령 G7 무대 데뷔. 이재명 대통령 취임 11일 만에 첫 외교 데뷔. 바로 이탈리아에서 열리는 G7 정상회의에 참석합니다. 게다가 도널드 트럼프와 첫 통화도 진행했죠. 양국은 빠른 시일 내 관세 협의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, 국내에서는 논란이 많았지만 이번 G7 참석은 외교 데뷔전으로서는 꽤 전략적인 선택이라는 평가도 나옵니다. 오늘의 이슈 세 번째, 리박스쿨, 교육계 논란의 중심에. 서울교육대학교가 리박스쿨 관련 강사를 늘봄학교에 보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문제는 이 단체와 서울교대가 공식 협약을 맺었다는 점. 정부 예산 3억 원도 투입됐습니다. 서울교대는 관련성을 부인하고 있지만 교육계에서는 정치적 인맥 낙하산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정치, 경제, 교육, 오늘도 세 가지 이슈가 세상을 흔들었습니다. 뉴스 길게 볼 필요 없습니다. 매일 이 채널 하나면 충분하니까요. 1일 1요약, 오늘도 정리 완료. 구독과 좋아요로 내일도 준비하세요.